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저는 차라리 구매하시는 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 태영작가이고요. 자, 지금 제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는 일본 오사카 도톤보리에 이렇게 나와서 여러분들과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주제는 바로 제가 갖고 온 요 렌즈 두 개를 제 경험을 녹여서 한번 말씀드릴까 하는데요. 자, 오른쪽 편에는 소니 85mm G 마스터 렌즈, 그리고 왼쪽 편에는 70-200 G 마스터 2 렌즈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쓰면서 이 렌즈 두 개를 느꼈던 그런 매력 포인트들, 장단점 이런 것들을 같이 이야기를 편하게 나누는 영상이 될 건데요. 렌즈 이야기들과 더불어서 제가 도톤보리 지금 아침 일찍 나와 있는 상황인데 지금 8월 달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한번 들어가 볼게요. 햇빛이 거의 와 타 죽을 만큼 엄청 강한 날에 여러분들과 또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영상 속에서 굉장히 밝았다가 어두웠다가 뭐 이럴 수 있는 점 먼저 한번 양해 부탁드리고, 제가 해당 두 렌즈 관련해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디테일하게 이야기 나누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일본 여행 같이 하시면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지금 일본에 온 지 한 3일 정도 되었는데 날씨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완전 영상에서 어떻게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정말 더운 날씨입니다. 더군다나 지금 70-200에다가 85mm 이 두 가지 무거운 렌즈를 갖고 있다 보니까 무겁기도 하고 그런데 여러분들과 또 재미나게 이런 정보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거 한번 알아봐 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85mm랑 70-200을 쓴 지는 꽤 오래됐는데 거기에서 제가 특히나 좋아하는 렌즈는 무엇이고 왜 좋아하는지, 조금 덜 쓰게 되는 렌즈는 무엇이고 왜 덜 쓰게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을 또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제 도톤보리에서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제가 70-200 그리고 오늘 갖고 온 85mm 렌즈를 비교하고 그 렌즈들의 매력 포인트를 이야기를 할 건데, 오늘 또 모델로 나와준 우리 와이프 조이가 등장했습니다. 박수! 자, 우선 이 서당계 3년이면 이제 풍어를 다 읊는다 하잖아요.
그죠?
워낙 많이 봤기 때문에. 자, 70-200 딱 봤을 때 느낌이 어때요?
에?
느낌이
느낌이 묵직해요.
묵직하고 크죠? 일단 이게 단점이긴 해요.
음,
70-200 자체가 원래 좀 크고 굉장히 부피가 크다 보니까 가방 수납하기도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무거워서 체력 소비가 좀 빠르게 진행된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리고 85도 한번 보여줄게. 오늘 비교 포인트인데
나 85는 처음 봐.
85 처음 봐?
어,
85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이게 85는 좀 뚱뚱하죠?
그렇네요.
캐논이든 소니든 보통의 85mm 그 끝판 대장급은 좀 퉁퉁합니다.
음,
그리고 퉁퉁하고 무겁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피가 크고 무겁다라는 단점이 있죠. 근데 어차피 뭐 70-200이 좀 더 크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포인트로 비교를 했을 때는 70-200이 아무래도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
음. 음.
제가 쓰면서 느꼈던 85mm의 단점, AF가 좀 느려요. AF 속도.
아.
그래서 이 사람을 포커스로 딱 맞추고 촬영을 해야 되잖아.
네.
특히 저같이 이제 스냅 촬영, 웨딩 촬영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빠른 순간을 포착해서 찍어야 되는 그런 기술이 필요한데 이 렌즈 자체가 AF 구동 속도가 조금 느려요.
음.
그래서 막 못 쓸 정도는 아닙니다. 못 쓸 정도는 아니나 조금 빠른 렌즈들을 많이 써왔던 분들이라면 이거 왜 이래 할 정도는 돼요.
아, 그러니까 막 뛰거나 이런 거는 좀 힘들 수 있다 이런 거.
뛰거나 이런 거는 아마 110장을 찍는다라고 하자.
음.
5장은 놓칠 거예요.
아.
그래서 놓치는 사진이 많아서 뛰는 거를 보통 두세 번 하면은 끝나는 샷인데 한 10번은 뛰어야 돼요.
음, 음.
그런 조금 그런 필드에서 상업 촬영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약 아닌 제약이 있어요.
힘드네요. 음. 음.
반면에 70-200 같은 경우에는 빨라요.
빨라요.
굉장히 빨라요. 이 망원 렌즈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잘 잡혀?
음.
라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잡혀요. 약간 24mm 혹은 35mm 광각의 렌즈를 쓰시는 분들은 아마 이미 적응되셨을 그런 속도만큼 나옵니다.
음.
그래서 이 두 가지 렌즈를 고민하신다 하시는 분들 중에 AF가 가장 최우선이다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70-200으로 가시는 게 훨씬 낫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한번 드릴게요.
음. 음.
이 두 가지 망원 렌즈가 갖고 있는 공통의 단점이 있는데 바로 거리감.
음.
보통 24mm, 35mm와 같은 그런 광각의 렌즈로 찍을 때는 이 정도로 찍어서 고객과의 소통을 잘 하면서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는데 85mm는 그게 좀 많이 힘들어.
그쵸. 멀어져야 돼.
70-200도 좀 그렇고.
음.
한번 거리감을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두 가지 렌즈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을 또 놓칠 수가 있어. 지금 제가 전신 사진을 찍기 위해서 거리를 한번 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5mm 기준의 전신 사진은 지금 볼게요. 한 이 정도? 이제 풍경을 담기 위한 전신 사진이고 이 정도는 멀어져야 촬영을 할 수가 있어요. 70-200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70-200 같은 경우에는 자, 조금 70mm까지 당겨서 조금 더 가까이 갈 수가 있죠. 한 이 정도? 이 정도? 그래서 70-200은 조금 수월하긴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게 취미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풍경 사진 찍고 뭐 이런다고 문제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저같이 클라이언트 분들, 상업 작가분들은 고객과의 소통이 없다, 되게 힘들다, 목이 많이 나가요. 제가 뉴욕에서 막 12시간씩 연속으로 촬영하면 맨날 프로폴리스 내가 먹잖아, 목 아파서. 이게 이런 문제거든. 그래서 망원의 렌즈를 활용하실 분들은 목 아픔에 미리 대비를 하시고 렌즈를 구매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프로폴리스 하나씩.
프로폴리스 하나 프로폴리스 목에 진짜 좋습니다.
<laughs>
뭐 이런 단점이 좀 있다. 자, 그럼 장점 그대로 한번 이어서 얘기하면 망원이다 보니까 깊이감이 장난이 아니에요. 이게 뒷배경을 다 날릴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보면 여기 배경은 지금 예쁘지. 근데 여기 보면 쓰레기통이랑 뭐 이상한 것들 많단 말이야. 여기서 한번 찍어볼게. 뒷배경을 다 날리고 찍는 거야. 그런 부분에서는 완전 최강인 거지. 자, 조이를 굉장히 안 예쁜 배경에서 한번 담아볼게요. 야, 이쪽으로 자, 약간 서가지고 좋아요. 지금 좋아요. 자, 거기에서 그냥 배경 완전 쉐샤 찍어볼게요. 자, 뒷배경을 날리기 위해서 조리개는 최대 개방으로 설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미리수도 많이 망원으로 바꿀게요. 자, 좋아요. 자, 거리도 조금 조절을 하겠습니다. 자, 렌즈 머리 묶는 장면. 오케이. 오케이. 아까처럼 다시 원하는 대로. 오케이. 좋아요. 85mm가 특히 또 여친 렌즈라고 불리거든요. 이런 의미가 있지. 특히 서울 같은 곳에서는 막 마음대로 찍을 수 있는 배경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길거리에서 잘 나오려면 뒷배경을 많이 날려야 되는데 85mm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85mm 조리개는 최대 개방 1.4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거리감 줘가지고 한 이 정도 거리에서 한번 찍어 볼게요. 자, 렌즈. 자, 85랑 지금 70-200의 그런 아웃 포커싱 성능을 한번 보고 계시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담으실 수가 있다는 거. 자, 이렇게 뒷배경 흐림도 여러분들이 많이 신경을 쓰신다 하시면 망원 렌즈는 진짜 필수 렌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두 가지 렌즈가 갖고 있는 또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가장 차이점 바로 화각.
음.
85는 말 그대로 85만 쓸 수가 있는 거고, 70-200은 70mm에서부터 200mm까지 줌 렌즈야. 줌으로 변경을 시킬 수가 있는 렌즈. 그래서 그 범용성이 훨씬 넓다라고 할 수가 있지. 그리고 70mm 같은 경우에는 망원의 영역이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모호해. 약간 표준 화각의 영역이라고도 볼 수가 있거든. 그만큼 범용성이 좀 넓고, 이 발줌이라고 하는데 내가 만약에 광각으로 찍고 싶어. 그러면 70mm 같은 경우에는 그냥 뒤로 가서 찍으면 돼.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게 70-200. 그래서 화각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좀 더 넓은 봉형성을 갖고 내가 촬영을 한번 좀 즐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85로 굳이 찍기보다는 70-200으로 구매하시는 게 훨씬 낫다. 그런 이야기를 한번 주고 싶고, 그리고 스트리트 사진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약에 85로 이렇게 찍는다 할지라도 이것도 괜찮아. 충분히 멀리서 지금 보면 여기 책 읽고 있는 분 계시잖아. 85로 그냥 멀리서 이렇게 찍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나와.
음,
근데 70-200은 더 좋지. 약간 나는 뉴욕에서부터 사람들한테 말 걸면서 찍던 그런 버릇이 있어서 괜찮은데 약간 그런 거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 아니야. 그런 분들은 200으로 그냥 당겨가지고 멀리서 그냥 갈기는 거지.
음,
그래도 사진이 잘 나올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장점이다. 지금 보면 200mm로 촬영한 그냥 길에 있는 모습들, 이런 것들을 찍는 데는 스트리트에서 확실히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것이 70-200. 근데 85가 또 좋은 게 있어. 조리개가 더 내려가죠. 조리개가 더 내려가면 이제 야간에 저조도 상황에 실내에서 이럴 때 좀 더 밝게 촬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ISO를 많이 안 올려도 돼. 그 말인 즉슨 사진의 퀄리티가 더 올라간다.
음,
그래서 아무래도 단렌즈이기 때문에 ISO를 낮출 수가 있고, 그래서 사진의 퀄리티는 더 높아진다.
음.
반면에 이거는 조리개가 2.8이 최대 개방. 그렇기 때문에 실내, 야간 조금 부담스러워.
근데 야간 촬영하기엔 85가 훨씬 낫겠네.
훨씬 낫지. 훨씬 낫다. 그래서 본인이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가운데 아, 나는 실내에서 더 많이 찍어, 야간에서 더 많이 찍어 하시는 분들은 70-200을 쓰기에는 조금 그렇다.
음.
위험성이 좀 있죠. 그래서 조명을 쓰시는 게 아니다 라고 한다면 85를 구매하시기를 또 추천을 드립니다. 자, 요런 저런 차이점들이 있는 렌즈이기 때문에 오늘 영상 보시면서 아, 이거 85mm 사려고 했는데 70-200 사는 게 낫겠다, 뭐 요런 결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뭐 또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더는 장소 이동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すみません.
오, 뭐야, 지하에 자리가 있네?
왜? I'd like to order the 타코야키 소스,
아, 타코야끼 마요네즈.
타코야키 마요네즈. 이거 몇 개를 뭐 어떻게 시키는 거야?
아니, 촬영 중에 굳이 타코야끼를 먹자고 하는 와이프 <laughs> 때문에 지금 촬영이 스탑됐습니다. 여기가 되게 유명한 타코야끼 집이라고 합니다. 혹시나 오사카 오시는 분들은 이 간판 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톤보리에서 제일 유명한 요거 있죠? 간판. 바로 옆에 있어요. 바로 옆은 아니고 약간 걸어서 2분? 밤 되면 줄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펜스에 줄이 엄청 길어요. 그래서 아침에 저처럼 오시면 바로 드실 수가 있습니다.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에어컨?
이거 이거 되게 뜨거워.
오, 엄청 뜨거운 것 같아.
살짝 벌려가지고 더 식힐까?
Insert. Insert 따라.
잠시만 다시 들어주시겠습니까?
다 넣어볼게.
뜨거워.
<laughs> 아, 근데 진짜 뜨거워.
잘라 먹어. 입 된다.
아, 이거 발을 자꾸 통통한다. 뜨거워서.
많이 뜨거워? 네, 맛있어?
응, 먹어봐.
확실히 맛있어?
사과 한번 까라, 사과. 야, 이거 뜨겁대. <laughs> 국민아, 남자답게 바로 먹어.
<laughs> 맞아, 저렇게 먹어야 돼, 원래. 입안에서 굴려야 돼.
맛있어? <laughs> 이제 마지막 구매 포인트, 비교 포인트 한번 알려드릴 순서인데요. 제가 만약에 이 70-200과 85mm를 구매하기 전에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 이 현실적인 부분도 생각을 좀 해볼 것 같아요. 뭐냐면 85mm는 사실상 출시한 지가 꽤 됐습니다.
어,
그래서 예상컨대 저는 소니의 내부적인 그런 내용까지는 모르지만 85mm 마크 2가 나오지 않을까. 아마 빠르면 2년 내로, 뭐 느리면 뭐 3년 내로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나오는 그런 흐름이 있거든요. 나올 때가 됐어.
어,
그래서 지금 구매를 하신다라고 하면 이게 구매하자마자 또 마크 2가 출시되면 완전 떡락하잖아.
그쵸.
조금 리스크가 있다. 그 반면에 이 70-200 G마스터 마크 2 같은 경우에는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리고 마크 2기 때문에 마크 3가 나올 가능성은 조금 희박하다.
좀 먼 이야기일 수도.
굉장히 먼 이야기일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저는 70-200 마크 2를 차라리 구매하시는 게 좀 더 여러 가지 측면에서는 이점이지 않을까 해서 이번 영상 한번 결론을 내드리고, 다만 아까 중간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실내와 야간을 중점으로 촬영하시는 분이라면 그래도 85를 가는 게 맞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하면서 이번 영상 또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자, 오늘 영상 일본 오사카에서 이렇게 한번 진행을 했는데 여러분들 요 포즈 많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또 재밌게 보셨다면 저희 더운 여름에 땀 엄청 흘리면서 고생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저희 태영작가 채널 앞으로 또 성실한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풍성한 이벤트도 할 예정이니까요. 앞으로 구독자분들과 소통도 하고 다양한 이야기들로 또 찾아뵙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